안녕하십니까. 제1강의는 파크 골프에 대한 유래와 기초, 그립 잡기, 스탠스 취하기, 여러 가지 실전까지 저번 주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러프샷과 용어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까 합니다. 용어에 대해서는 다 아시겠지만 일단 티샷을 하면 good shot 하고 목표 방향의 거리를 봤을 때 해결하는 좋은 샷으로 동반자가 샷 결과에 대하여 격려의 말로 good shot, 칭찬을 하는 말이며 유사한 용어로는 nice shot 또는 beautiful shot이 있습니다. 그라운드, 땅 또는 지면을 말한다. 그린은 컵을 묻어둔 구역으로 페어웨이의 잔디보다 짧게 깎아 이렇게 공이 들어가기 좋을 정도로 보통 인조잔디나 이렇게 그린이 퍼팅이 잘 되게끔 되어 있는 데가 그린입니다. 그리고 그린 위에는 홀컵이 묻어 있고 깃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린피, 파크 골프장에 출입하는 유료화된 골프 클럽 입장료를 말하고, 그립, 고무 또는 가죽으로 된 골프 클럽 손잡이, 여기서부터 여기 클럽 손잡이를 그린피, 아니 손잡이를 말한다. Nice shot은 good shot과 같은 표현이다. Nice on, 친 공이 그린에 올라가 안착되었을 때 동반자가 격려하는, 칭찬해주는 말이다. Nice in, 퍼팅한 공이 컵에 공이 들어갔을 때 동반자가 격려 또는 칭찬해주는 말이다.
다운 블로우, 공을 클럽 헤드로 내려치는 동작을 말한다. 반대말은 어퍼 블로우. 다운스윙은 클럽 내려왔을 때 뒤, 백스윙 한 후에 정점에서 공을 향해 내려오는 동작을 말한다. 더블 보기, 한 홀의 타수가 기준 타수보다 두 타를 더 친 타수를 말한다. 예를 들면 파5홀에서 2타를 더 친 타수를 말한다. 그러면 파5홀에서 7타를 친 타수를 말하겠죠. 파3는 5타이고 파4는 6타를 말한다. 더블 파는 경기 진행을 위하여 타수를 많이 칠 수도 있지만 더블 파까지만 인정을 하기 때문에 파3에서는 파6, 6타 있을 때 더블 파까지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기준 타수보다 2배를 쳤을 때 더블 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파4는 8타, 파5는 10타, 파3는 6타를 말합니다. Dogleg, 홀 중에서 페어웨이가 좌측이나 우측 또는 이렇게 구부러진 데 휘어진 상태를 말한다. 드로우, 공이 약간 왼쪽으로 휘면서 나가는 구질을 말한다. 반대로 우측으로는 페이드라 합니다. Divot, 클럽 헤드가 헤드에 맞아 잔디가 패인 것을 말한다. 라운드, 파크 골프장에 정해진 홀, 통상 18개 홀을 순서에 따라 공을 치면서 도는 것을 말한다.
라이, 공이 지면 위에 놓여져 있는 상태를 라이라고 한다. 또한 클럽 헤드와 샤프트가 이루는 각도를 lie라고도 한다. 라인업, 공을 보내려는 목표물에 몸을 정렬하는 것을 말한다. 로브샷, 공을 높이 띄우려고 하는 샷을 말합니다. 로스트볼, 경기 중에 숲속, 러프 또는 물속에 들어가 분실한 공이나 자신의 공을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의 공을 말한다. 로프트, 클럽 헤드를 지면에 놓았을 때 클럽 페이스와 지면과의 각도가 지면에 놓았을 때 클럽 페이스와 지면과의 각도이다. 러프, 코스 내에 그린 및 해저드를 제외한 부분을 풀이나 나무 등이 그대로 있는 구역을 말한다. 러닝 어프로치, 그린 주변에서 공을 지면으로 굴려서 공을 안착하는 행위를 말한다. 파크 골프는 통상 세컨 샷부터 시도하는 행위를 말한다. 레이아웃 설계에 의해 만들어진 코스 내 홀의 배치 형상을 말한다. 레이업, 공을 치기 어렵거나 목표 방향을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의 공을 다음 샷을 잘 치기 위하여 페어웨이 또는 좋은 위치로 쳐내는 행위를 말한다. 로컬 룰, 기본적으로 파크골프 규칙 위에 파크 골프장별로 코스 내에 자체적으로 추가하여 정한 규칙을 말한다. 예를 들어 우리 성저 같은 경우에는 로컬 룰이 A1번, B9번이 있습니다. A1번이 dogleg이기 때문에 길이 왼쪽으로 나가서 그린에 안착이 돼도 그거는 로컬 룰의 오비입니다.
B9번. B9번도 약간 오른쪽으로 dogleg가 돼가지고 모래 벙커에나 길, 벙커 쪽으로 안 가고 길 쪽으로 해서 그린에 안착이 되면 우리 성저만의 로컬 룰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A1번하고 B9번이 우리 성저의 로컬 룰이 적용됩니다. Lay-up, long hole. 일반적으로 제일 긴 홀을 말하는데 파5를 말한다. Replace 규칙에 따라 동반자의 공에 맞아 움직이거나 잡아 올린 공을 원위치에 갖다 놓은 것을 말한다. 마커. 경기자의 스코어를 기록시키기 위하여 해당 경기에서 지명된 사람을 자칭하거나 플레이하는 자신의 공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 공의 뒤쪽에 표시를 하는 표식물을 볼 마커라고 한다. 볼 마커를 보통 모자에 꽂고 남자분들은 허리춤에 꽂고 공을 칠 때 그 마커가 필요합니다. 마크. 마커를 목표 방향을 기준하여 공 뒤쪽에 놓는 동작이다. 매너. 경기자 및 동반자가 지켜야 하는 예절 또는 태도를 말한다. 매치플레이. 매 홀마다 타수로 컵인한 사람이 홀마다 승자를 정하고 이긴 홀이 많은 사람이 최종 승자가 되는 경기 방식이다. 멀간. 첫 홀에서 티샷을 실수하였을 때 다음 조언의 양해를 얻고 벌타 없이 다시 한번 공을 치게 하는 것으로서 친선 게임에서 실수에 대한 배려 행위로서 활용한다. 경기 시합이나 실전에서는 멀간이 없습니다. 미스샷. 경기자가 잘못하여 공을 친 행위를 말한다. 벙커. 코스의 난이도를 높여 변화를 주기 위해 모래 등을 넣은 통상의 웅덩이라 말하며 해저드의 일종이다.
보통 페어웨이에 있는 크로스 벙커와 사이드 벙커, 그린 주변의 그린 벙커 등 세 종류가 있다. 백스윙, 어드레스 이후 공을 치려고 클럽을 뒤로 끌어올리는 동작을 말한다. 버디, 한 홀의 기준 타수보다 한 타를 적게 친 타수를 말한다. 예를 들면 파3에서 2타, 파4에서 3타, 파5에서 4타를 친 타수를 말한다. 보기, 한 홀의 기준 타수보다 한 타를 많게 친 타수를 말한다. 이글은 한 홀에서 기준 타수보다 두 타를 적게 친 타수를 말한다. 알바트로스는 한 홀에서 기준 타수보다 세 타를 적게 친 타수를 말하는데, 알바트로스는 통상 파5홀에서 나타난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파5에서 2타에 들어가면 알바트로스입니다. 샷건, 모든 홀에서 신호에 의하여 동시에 시작하는 경기 방식을 말한다. 시합할 때 전부 이제 자기 홀이 정해지면 A1번 코스는 1번, A3번은 3번 다 자기 위치에 가서 호루라기를 불면 똑같이 시작하는 겁니다. 서든데스, 동타일 경우 연장전을 치루어 지정한 홀에서 한 사람이 다른 경기자보다 적은 타수를 기록하면 승부가 결정되는 경기 방식을 말한다. 수리지는 코스의 일부로 잔디를 새로 입힌 구역이나 어린 묘목의 식수지 등을 일시적으로 플레이를 금지하는 구역을 말한다. 임팩트는 스윙을 하여 클럽 헤드로 공이 맞는 동작을 말한다. 해저드는 벙커, 바다, 연못, 개울 등의 워터 해저드를 포함한 장애물이다. 티잉 그라운드는 티박스라고도 하는데 각 홀에서 첫 출발하는 장소를 말하며 티샷을 공을 올려놓을 수 있는 지정된 장소를 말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에는 페어웨이에서 오비 조치 요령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